안녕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 주님 안에서 설 명절은 잘 보내고 계시죠? 벌써 내일이 주일입니다. 그리고 오늘이 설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어떻게 잘 지내고 있나 모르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디 가지도 못하고 또 친척들과 또 가족들과 함께하기도 어려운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광주시가 또 여러 코로나 확진자가 진전되면서 다시 대면 예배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대면 예배는 20%, 좌석수의 20% 이내고요. 온전히 아직 회복되지는 않았지만 함께 더불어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한 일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짧지만 공과를 좀 준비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고 같이 함께 공과를 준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설 명절을 잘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저희가 주일 예배를 준비하고 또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을 주님 공부합니다. 이 시간 성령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누가복음 12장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깊으신 깨달음, 소망이 주는 평안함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 정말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소망이 주는 평안함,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는 평안함을 느끼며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걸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잘 지내고 계신죠? 네, 이렇게 또 줌으로 만나지 못하고 또 영상을 통해서 공과를 준비할 수 있게 또 하나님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신 하나님 말씀은요, 누가복음 말씀이고요. 누가복음 12장의 말씀 21절로 말씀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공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22절로 31절입니다. 누가복음 12장 22절로 31절까지의 말씀, 제 성경으로 신약 115쪽에 있습니다. 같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누가복음 12장 말씀은요, 이제 모든 것을 염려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소망이 주는 평안함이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이 소망이 뭘까요? 소망은 바로 우리들에게 있어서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소망이 주는 평안을 제목을 바꾸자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평안인 거죠. 우리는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우리 안에 들어오고 나서는요, 우리는 평안함이 사라졌습니다. 우리가 보잖아요. 창세기 그 3장에 벌어졌던 그 안타까운 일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선악과를 따먹게 되고 그리고 나서 그들의 평안이 사라져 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동산 나무 뒤에 숨어버리는, 그래서 벌벌벌 떨고 있는, 그게 바로 죄가 주는 그 평안함이 깨져 불안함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그 평안함이 깨어져 버린 그 불안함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아담과 하와뿐만 아니라 이제 그들 가운데 계속해서 불안 가운데 살아가는 이들에게 바로 우리들에게 다시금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고 우리에게 그 빼앗겼던 평안을 다시금 찾아주시는, 불안을 해소시켜 주시고 이제는 참된 평안을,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평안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오늘 12장 말씀을 보면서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은 12장 전체의 첫 번째 맥락은 뭐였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왜 외식을 주의하라고 말씀할까요? 장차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 천국 복음을 전파할 때 그들을 방해하고 훼방하고 핍박하고 그들을 힘들게 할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들의 삶은 정말로 율법주의입니다. 겉으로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끊임없이 그들에게 너희가 회칠한 무덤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사랑하는 선생님들, 오늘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될 건 바로 바리새인들의 누룩, 왜 누룩이라고 이야기했을까? 그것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는데 그 세 가지가 있습니다. 왜 누룩에 비유하셨을까? 그 첫 번째는 바로 바리새인과 누룩이 닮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부패성이에요.
이 당시 팔레스타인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의 주식은 빵이었어요. 근데 빵에 늘 들어가는 건 누룩이에요. 그래서 친숙해져 있죠. 그래서 그 누룩이 들어가서 반죽에 들어가면요, 오랜 시간 놔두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썩게 됩니다. 그리고 부패하고 고약한 냄새가 나는 거죠. 그것처럼 그들의 위선으로 말미암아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부패하기 마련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파급 효과예요. 적은 누룩, 아주 적은 누룩이라도 반죽 온 덩어리를 부풀게 만듭니다. 그것처럼 그들의 위선이 그만한 파급 효과, 그 영향력을 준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구별성이에요. 겉으로는 구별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열이 가해지면 그때는 이제 누룩이 있는 빵과 누룩이 없는 빵은 확연히 차이가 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들의 위선이 이제 나중에 끝날에 진짜 드러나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하고 또 주의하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힘들게 하지만 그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 있다 보면 그들의 영향력이 우리들 안에 스며들게 돼 있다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그래서 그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예배를 찍고 있는데요. 예배를 찍는데 이제 화장실이 이제 급해가지고 화장실 갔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순간 들어가자마자 냄새가 쫙 오는 거예요. 구름과자 냄새. 근데 너무 급하니까 그냥 나올까 싶었는데 그래도 그냥 참고 숨 안 쉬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옷에 양복에 스며들어 있는 거예요. 그 구름과자 냄새가. 그러면서 들었던 생각이 있어요. 잠깐 머물렀지만 그 냄새가 얼마나 강력한지 그게 스며들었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 말씀에 그랬잖아요. 꽃가게에 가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아름답고 또 향기로운 꽃 향기가 스며들듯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도 마찬가지로 정말로 온갖 죄악의 물결들이 넘치잖아요. 그곳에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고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늘 날마다 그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 우리 가운데 있는 불안, 우리 가운데 죄에 넘칠거리는 그런 물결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잠재워지고 불안이 해소되고 소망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될 건 우리의 소망은 다른 거 아니에요. 막 주변에서 주위에서 막 찾으려고 하지만 아닙니다. 오직 우리의 소망은 한 분이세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소망이 되신, 우리에겐 참 소망이 없었거든요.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운 삶이 우리들에게 놓여져 있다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에 기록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부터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대로 오셔서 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물과 피를 쏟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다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참된 소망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뭐예요? 너희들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을 거야. 그런데 너희들이 할 일은 있어. 딱 한 가지야. 오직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하반절 말씀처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는 것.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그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우리가 지켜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떨까요? 그것들은 하지 않으면서 자꾸만 염려가 되는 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자꾸만 세상적인 것을 염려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잖아요. 뭐가 나와요? 오늘 말씀에 딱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23절이에요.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근데 우리는 자꾸 착각해요. 음식으로 인하여 목숨이 음식이 더 중하다라고 생각하죠. 아니요, 목숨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모든 가운데 행할 때 우리에게 있어야 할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신다라고요. 왜? 오늘 두 가지의 사물을 들어요. 그 첫 번째가 까마귀예요. 두 번째는 백합화거든요. 까마귀는 여러분 시체를 먹는 그 당시 이스라엘 나라에서 까마귀는요 부정한 짐승입니다. 그런데 그 부정한 짐승이었던 까마귀조차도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백합화도 마찬가지예요. 백합화도 누가 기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를 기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백합화, 솔로몬의 영광도 이보다 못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뭐 하신다고요? 영광 삼아 주신다고요. 그 말씀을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결론장 31절 뭐 해야 돼요? 그래서 뭐 해야 돼요? 31절 말씀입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바로 오늘 말씀이 주는 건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각자의 삶 가운데 주신 그런 복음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기회. 그러니까 우리가 꼭 어딜 가야지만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요. 각자의 있는 자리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복음의 전달자, 사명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실 말들과 또 해야 될 일들과 또한 또 여러 가지 의복과 또 음식들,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예요. 그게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공부를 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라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주신 그런 일상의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그러한 삶 가운데 우리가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또 일상에서도 똑같은 모습으로 예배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일상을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오늘 31절 말씀에 나오는 그의 나라를 구하는 것, 그의 나라를 전파하고 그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의 그 입술 하나에 말 하나에 또 행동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새삼 모를 겁니다. 제가 예전에 그 어디 이제 놀러 갔는데요. 거기에 이제 오징어를 이렇게 눌러가지고 파는 그런 포장마차가 있었어요. 근데 너무 먹고 싶어. 버터구이 오징어 맞아. 버터구이 오징어. 버터구이 오징어를 이제 사려고 이제 인사를 먼저 드리잖아요. 안녕하세요. 버터구이 오징어 하나만 주세요. 했더니 이모님이 버터구이 오징어 하나만 저는 알았는데 버터구이 오징어 하나를 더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주시냐고 했더니 여기 주변에 학생들이 참 많이 오는데 인사하는 친구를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인사를 해주고 너무 고맙다고 오징어 하나를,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와, 인사만 잘해도 오징어 한 마리 더 온다. 1 플러스 1. 예. 그렇잖아요. 그걸 뭐 받으려고 한 건 아니고요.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의 삶의 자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어떠한 삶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를 살게 되면, 예, 오징어 1 플러스 1 <laughs> 그게 된다는 겁니다. 아무튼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 오늘 말씀을 좀 찬찬히 읽어보시면서 오늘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뭘까? 또 오늘 우리 이제 친구들과 내일 말씀을 나눌 텐데 어떤 말씀을 나눌 것인가 찬찬히 들여다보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이러한 것들을 좀 기억하시고요. 같이 함께 기도하며 내일 예배를 준비했으면 좋겠고요. 남은 연휴, 설 연휴 잘 보내시고 또 우리 친구들에게 카톡이나 또 전화는 좀 무리일 것 같고요. 문자라도 우리 내일 예배, 비대면 예배에서 온라인 예배로 비대면 예배에서 대면 예배로 전환되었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전해줬으면 좋겠고요. 설 명절 잘 보내고 있냐라고도 좀 안부 좀 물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하나님의 말씀으로 소망이 주는 평안함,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안함을 우리가 늘 잊지 않고 내일 예배 가운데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이 우리 안에 심기어져서 잘 박힌 못과 같이 되어서 귀한 복된 은혜와 삶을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신안교회 중고등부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깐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온라인으로 저희가 공과를 준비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오늘 주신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안함을 잊지 않고 우리가 이제 그 평안함 가운데 감사함을 통하여 이제 다만 그의 나라를 구하는 귀한 복된 삶이 되어줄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고 아직도 믿지 않는 많은 이들에게, 또한 믿음이 연약해진 많은 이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로 가득 넘치게 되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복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과 만납니다. 또 사랑하는 친구들과 만납니다. 감사합니다. 복된 예배, 주님 거룩한 주일 예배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남은 설 명절 잘 보내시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제가 준비한 거 설 선물입니다. 사랑합니다. 내일 뵐게요.